짧은 패스를 이어가 봤는데요. 시흥에게 걸렸습니다. 아, 좁은 공간 성봉재가 내줍니다. 오른쪽 김양우, 김양우 크로스 시도, 반대편 슈팅! 어, 헤더 들어갑니다! 이른 시간 전반 일 분에 골이 들어갔습니다. 성봉재의 득점. 빈공에 시달리던 경주한 수원이 이른 시간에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오늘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성봉재 선수의 득점으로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 좁은 공간에서 잘 풀어나갔습니다. 자, 여기서 상당한 견제가 있었지만 이겨낸 이후의 패스. 아, 김양우 선수의 크로스가 정말 좋았고요. 장지성의 슛 빗맞았지만 아하, 성봉재가 그대로 머리로 집어넣었습니다. 시흥시민의 코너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왼발 크로스, 수비수가 머리로 밀어냅니다. 세컨 볼 시흥 슈팅! 어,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빨랫줄 같은 중거리 오성진 선수에게 터졌습니다. 시흥시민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오성진의 원더골이 터지게 되면서 쉽지 않았던 경기를 가져갔던 시흥시민, 단비 같은 동점골을 맞이합니다. 아, 저 슈팅은 못 막죠. 오성진의 그림 같은 중거리가 나왔습니다. 변칙적인 코너킥을 가져갔고요. 수비수의 머리에 맞았지만 세컨 볼을 잘 가져갔습니다. 이후에 마음먹고 때려봤는데 아, 엄청난 강도, 엄청난 속도, 오성진의 마법 같은 중거리입니다. 저 장단지에서 파워가 나오는 거겠죠. 스로인 김남성. 후반 팔십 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확실하게 시흥시민의 턴이 오고 있고요. 스루 패스 유현규 접어놓습니다. 유현규 들어갑니다. 시흥시민 역전골! 스트라이커 유현규입니다. 지난 경기에 이어서 오늘도 팔십 분이 넘어서 팔십 분이 넘어서 앞서가는 골을 기록합니다. 홈에서 이 연승을 바라고 있는 시흥시민 유현규가 답했습니다. 아, 유현규 선수 전반전에 쉽지 않은 상황들도 있었고 수비의 집중 견제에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이 장면을 통해서 보여줬습니다. 황신중의 패스 잘 접어놨고요. 완벽한 오른발 감아차기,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시흥시민 축구단의 역전을 이끌어냈던 유현규, 최전방 골잡이로서 가장 필요할 때 응답을 해줬습니다.